안녕하세요. 일이구 옥션 내집마련 프로젝트입니다. 오늘 추천 물건은 쌍문동에 위치한 한양 칠 차 아파트입니다. 사건 번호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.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의 일공구팔구이 임의경매 사건이고요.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월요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경매 매각 예정 중입니다. 소재지로는 서울특별시 도봉구 쌍문동 쌍문 한양 칠 차 아파트 칠백일 동 일 층, 감정가는 오억 천삼백만 원, 최저가도 감정가랑 동일한 오억 천삼백만 원입니다. 신건 물건이고요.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, 대지권은 십이 점 사 평입니다. 매매 호가 궁금하시죠? 매매 호가는 실입주 가능한 동일한 면적으로 현재 칠억입니다. 아파트 외관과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파트 외관은 깔끔합니다. 준공연도가 천구백구십삼 년이에요. 총 사백팔 세대 세 개 동으로 십오 개 층, 현관 구조는 계단식이고 총 주차 대수는 이백육십 대입니다. 아파트 입구에는 경비실이 있습니다. 호별 배치도고요. 해당 경매 사건 내부 구조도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가 있습니다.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쌍문 한양 칠 차 아파트 위치입니다. 주변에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져 있어요. 장경초등학교, 백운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서는 뭐 집이 가까우면 더욱 안심이 되죠. 산책로는 쌍문 근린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요. 그리고 저는 강북구 도봉 이쪽에 보면 큰 산들이 있어서 정말 좋아 보이는데 조금만 가면 북한산, 도봉산, 수락산이 있습니다. 지하철역 쌍문역까지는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쌍문동 하면 둘리 고향입니다. <laughs> 아기공룡 둘리 박물관이 쌍문동 주민이라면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. <laughs> 오늘도 내 집 마련 프로젝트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는 사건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담 문의주세요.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